주님께 물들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의 마음을 담고 주님의 성품을 담고 또 주님의 삶을 담고 싶습니까? 항상 주님과 함께 있기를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찬양하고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리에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이고 또한 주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이에요. 주님과 함께 함으로 닮아서 주님을 잘 따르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하경이에요. 장양식 목사님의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우! 그동안 기뻐하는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서 그리고 저희 가정의 가장으로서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항상 마음으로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어요. 건강 조심하시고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늘 교회를 위해서 지금까지 수고하신 아빠를 생각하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몸은 비록 멀리 있지만 마음은 늘 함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